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배이스캠프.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과 함께 수학 공부를 해나갈 정아쌤이에요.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에 만난 다각형 친구들 기억나나요? 지난 시간에는 다각형들의 대각선을 관찰해 보았다면 오늘은 다각형들이 가지고 있는 각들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오늘도 여러 다각형 친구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준비가 되었나요? 그렇다면 선생님과 수학여행을 떠나봅시다. 오늘은 삼각형, 사각형, 오각형, 육각형 이런 다각형들을 만나서 각을 구해볼 거예요. 삼각형의 세 각의 합은 얼마일지, 사각형의 네 각의 합은 얼마일지 궁금하지 않나요? 이번 시간이 끝날 때쯤 여러분은 도형들의 각들을 자유자재로 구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핵심 콕콕! 먼저 도형의 내각과 외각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지금 선생님이 보여주는 삼각형을 잘 관찰해 보세요. 선생님이 각을 표시한 부분이 보이나요? 표시한 각 두 개가 보이죠? 각 B는 도형의 안쪽에 있다고 해서 내각이라고 하고요. 각 에이씨디는 도형의 바깥쪽에 있다고 해서 외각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내각은 다각형에서 이웃하는 두 변이 이루는 내부의 각이고요. 외각은 이웃하는 두 변에서 한 변과 다른 한 변의 연장선이 이루는 각입니다. 그리고 한 내각에 대하여 외각은 두 개가 존재하는데 두 외각은 맞꼭지각으로 서로 크기가 같습니다. 괄호 안에 내용이 어려울 것 같아서 선생님이 그림을 하나 더 준비해 봤어요. 이번에는 사각형을 준비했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각 B는 사각형 내부에 있으니까 내각이 되겠죠. 그리고 그림을 잘 살펴보면 각 D 쪽에 외각이 두 개 표시되어 있습니다. 각 D의 외각을 찾기 위해 선생님이 한 번은 선분 에이디의 연장선을 그린 거고 한 번은 선분 씨디의 연장선을 그려서 외각을 찾아보았습니다.
그런데 두 각이 무슨 각이죠? 서로 마주보고 있으니까 그렇죠. 맞꼭지각이죠. 그래서 외각은 어떤 선분을 연장해서 구하던 항상 같습니다. 내각과 외각 이제 구할 수 있나요? 이제 가장 기본적인 도형인 삼각형의 내각과 외각의 특징을 알아볼까요? 삼각형의 세 내각의 크기의 합은 항상 백팔십 도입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보면 각 A 더하기 각 B 더하기 각 C는 백팔십 도입니다. 꼭 기억해 두세요. 백팔십 도. 그리고 이제 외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삼각형의 한 외각의 크기는 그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의 합과 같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오른쪽 그림을 보았을 때 각 C의 외각인 각 에이씨디는 각 A와 각 B의 합과 같다는 이야기입니다. 왜 이런 식이 성립할까요? 이 부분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천천히 들으면서 따라오세요. 일단 삼각형 에이비씨의 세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니까 각 A 더하기 각 B 더하기 각 C는 백팔십 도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림을 보면 각 C와 각 C의 외각의 합은 백팔십 도입니다. 식으로 쓰면 각 에이씨디 더하기 각 C는 백팔십 도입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됐나요? 두 식을 잘 보면 각 A와 각 B를 합한 값을 구하려면 백팔십 도에서 각 C를 빼야 하고 각 에이씨디도 백팔십 도에서 각 C를 빼서 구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은 각 에이씨디와 각 A 더하기 각 B의 값이 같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제를 통해 명확히 이해해 봅시다. 다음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각 A는 팔십 도, 각 B는 사십 도입니다. 각 C의 외각인 각 에이씨디의 크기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사십 도와 팔십 도를 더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정답은 백이십 도가 되겠죠.
다음으로 다각형의 내각의 크기를 알아보겠습니다. 다각형의 내각의 크기에 관련된 공식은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공식을 이해 없이 외운다면 잃어버리기도 쉽고 어렵겠죠. 그 공식이 어떻게 나오게 된 건지 지금부터 선생님이랑 알아봅시다. 일단 표의 내용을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삼각형부터 보면 삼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은 없으니 그대로 놓습니다. 한 꼭지점에서 그은 대각선에 의하여 나누어지는 삼각형의 개수는 나누어질 것이 없으니 그대로 한 개입니다. 내각의 크기의 합은 아까 전에 살펴본 대로 백팔십 도입니다. 정삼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는 어떻게 될까요? 정삼각형의 세각의 합이 백팔십 도인데 이를 똑같이 세 개의 각이 나누어 가짐으로 한 내각의 크기는 백팔십을 삼으로 나눈 육십 도입니다. 이제 사각형으로 넘어갑시다. 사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을 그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럼 그 대각선에 의하여 나누어지는 삼각형의 개수는 지금 사각형이 반으로 쪼개어져서 두 개의 삼각형이 생겼죠. 사각형은 두 개의 삼각형으로 쪼개지니 내각의 크기의 합은 백팔십 도의 두 배인 삼백육십 도가 됩니다. 정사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를 구해보면 삼백육십 도를 네 개의 각이 똑같이 나누어 가짐으로 구십 도가 됩니다. 이제 오각형으로 넘어갑시다. 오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을 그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럼 그 대각선에 의하여 나누어지는 삼각형의 개수는? 네, 지금 오각형이 세 개의 삼각형으로 쪼개졌죠. 오각형은 세 개의 삼각형으로 쪼개어지니 내각의 크기의 합은 백팔십 도의 세 배인 오백사십 도가 됩니다. 정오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를 구해보면 오백사십 도를 다섯 개의 각이 똑같이 나누어 가짐으로 계산해보면 백팔 도가 됩니다. 이제 육각형으로 넘어갑시다. 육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을 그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럼 그 대각선에 의하여 나누어지는 삼각형의 개수는? 네, 지금 육각형이 네 개의 삼각형으로 쪼개졌죠. 육각형은 네 개의 삼각형으로 쪼개어지니 내각의 크기의 합은 백팔십 도의 네 배인 칠백이십 도가 됩니다.
정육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를 구해보면 칠백이십 도를 여섯 개의 각이 똑같이 나누어 가짐으로 계산해보면 백이십 도가 됩니다. 혹시 여러분들 규칙을 발견했나요? 다각형과 대각선에 의해 쪼개지는 삼각형의 개수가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그렇죠. 다각형의 변의 수에서 이를 빼면 쪼개지는 삼각형의 개수가 나옵니다. 그림 없이 칠각형으로 예를 들어 볼게요. 칠각형은 한 꼭지점에서 그은 대각선에 의해 몇 개의 삼각형으로 나누어질까요? 그렇습니다. 칠 빼기 이 개의 삼각형으로 쪼개집니다. 따라서 칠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은 백팔십 도 곱하기 칠 빼기 이입니다. 정칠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는 칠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을 칠로 나누면 되겠죠. 다시 공식을 보세요. N각형일 때 내각의 크기의 합과 정 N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를 왜 저렇게 계산하는지 이해가 되죠? 다음으로 다각형의 외각의 크기를 생각해 볼 거예요. 외각은 간단합니다. 삼각형은 외각의 개수가 몇 개일까요? 그렇죠. 세 개. 사각형의 외각의 개수는 네 개. 오각형의 외각의 개수는 다섯 개. 내각만큼 외각이 있으므로 내각의 개수와 외각의 개수는 같습니다. 다각형의 내각의 합은 변이 많은 다각형일수록 크지만 외각의 합은 항상 삼백육십 도로 일정합니다. 즉, N각형의 외각의 크기의 합은 삼백육십 도이고요. 정 N각형의 한 외각의 크기는 정 N각형은 외각의 크기도 모두 같으므로 삼백육십 도를 외각의 개수인 n으로 나누어주면 됩니다. 예를 통해서 살펴보면 삼각형의 외각의 크기의 합은 삼백육십 도이고 한 외각의 크기는 삼백육십 도를 삼으로 나눈 백이십 도, 사각형의 외각의 크기의 합은 삼백육십 도이고 한 외각의 크기는 삼백육십 도를 사로 나눈 구십 도, 오각형의 외각의 합은 삼백육십 도이고 한 외각의 크기는 삼백육십 도를 오로 나눈 칠십이 도, 육각형의 외각의 크기의 합은 삼백육십 도이고 한 외각의 크기는 삼백육십 도를 육으로 나눈 육십 도가 되겠죠. 그럼 우리 이제 배운 내용을 문제를 풀면서 확인해 볼까요? 너의 실력을 보여줘 실력 따지기.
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표 안에 알맞은 것을 써 넣는 문제입니다. 정다각형의 내각에 관련된 문제이니 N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 정 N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 공식을 떠올려서 풀면 되겠죠. 정십각형은 대각선에 의해 여덟 개의 삼각형으로 쪼개지니까 내각의 크기의 합은 백팔십 도 곱하기 팔을 한 천사백사십 도. 정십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는 천사백사십 도를 십으로 나누면 되겠죠? 따라서 백사십사 도입니다. 정십이각형은 대각선에 의해 삼각형 열 개로 쪼개지니까 내각의 크기의 합은 백팔십 곱하기 십을 한 천팔백 도. 한 내각의 크기는 천팔백 도를 십이로 나누면 되겠죠. 따라서 백오십 도입니다. 정십오각형은 대각선에 의해 삼각형 열세 개로 쪼개지니까 내각의 크기의 합은 백팔십 곱하기 십삼을 한 이천삼백사십 도. 한 내각의 크기는 이천삼백사십 도를 십오로 나누면 되겠죠? 따라서 백오십육 도입니다. 이 번 문제를 봅시다. 각 X와 각 Y의 크기의 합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림을 한번 보세요. 어떻게 풀면 좋을까요? 네, 지금 주어진 도형이 오각형이므로 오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을 활용하면 되겠죠. 오각형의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 곱하기 삼을 해서 오백사십 도입니다. 그러면 다섯 개의 각을 모두 더한 x 더하기 y 더하기 구십 더하기 칠십오 더하기 백십오가 오백사십이 되겠죠. 식을 잘 정리하면 x 더하기 y 더하기 이백팔십이 오백사십이 되므로 x 더하기 y의 값은 이백육십이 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여러분, 오늘 다각형의 내각과 외각을 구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특히 대각선을 활용해서 다각형의 내각의 합을 쉽게 구할 수 있었습니다. 공식을 무작정 외우기보다는 그 공식이 나온 원리를 이해하며 문제를 풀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도 잘 따라와준 친구들, 실력 다지기 문제를 풀며 오늘 내용을 다시 복습해보아요. 꼭 다 풀고 채점까지 해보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배이스캠프.